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0년 9월 27일 일요일 무료 야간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녹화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 녹음하는 시간은 토요일 오후 4시 20분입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변동사항이 없으면은 뭐 크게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또 최근에 북한의 한국인, 그렇죠, 우리 국민 피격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뭐 불태웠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뭐 진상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뭐 멀쩡한 시체가 돌아오지 않으면은 불태웠을 가능성이 높죠. 뭐 또 김정은 위원장이 미안하다 뭐 사과를 했는데 진정성 있는 사과로 받아들이기는 좀 어렵죠. 어쨌든 우리 국민이 지금 사망을 한 사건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긴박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다행히 또 사과를 하면서 일단은 조금 잠잠해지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런데 국내 여론은 굉장히 안 좋아요. 뭐 국민들로서는 분노라는 게 당연하죠. 어쨌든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인데 좀 안타깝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참 어쨌든 남북관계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렵고요. 그리고 사실상 뭐 해결되기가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조금 좀 실망스러운 그런 또 일이 발생을 했고, 어쨌든 그게 그래도 조기에 좀 수습을 하려고 하는 흐름이라서 그나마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이 얘기를 언급한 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다, 제한적이다, 뭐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순서대로 간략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익률 점검, 그리고 지난주 시장 점검, 특징주 리뷰, 다음 주 대응 전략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익률 점검인데요. 2019년 수익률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꾸준하게 누적은 됐어요. 좀 아쉬움이 남긴 했지만은. 그리고 2020년도 마찬가지입니다. 9월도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데 어쨌든 생각했던 것보다는 지금은 조금 결과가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시장이 최근에 굉장히 막 출렁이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약간 어려움을 겪었어요. 뭐 그런 것 때문에 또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흐름이 좋을 때 최대한 수익 추구를 하고 또 흐름이 좋지 않을 때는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8월에 매매했던 내역인데요. 뭐 당시에는 손절 종목들만 좀 손절을 하고 수익권에 있는 종목들은 최대한 좀 끌고 갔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지난주 시장 점검입니다. 지난주 시장 점검. 자, 코스피 지수하고 코스닥 지수 양시장이 둘 다 급락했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뭐 월요일부터 쭉 빠졌고요. 코스피 보실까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월요일부터 하락하기 시작했는데 이번 주는 코스피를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2300을 이탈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이제 포인트로 말씀드렸던 게 2300이죠. 2300 이탈하면 굉장히 위험하다. 이탈을 했다가 뭐 장중에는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곧바로 회복을 하면은 모르는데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위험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목요일, 금요일 이탈해서 계속 머물고 있어요. 수요일까지는 괜찮았습니다. 다시 회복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목요일, 금요일 흐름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불안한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회복하지 못하면은 그냥 쭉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런 불안감이 일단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하락의 원인을 보면은요, 역시 수급적으로 좋지 못했어요. 수급을 보시면은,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월요일부터 계속해서 매도를 했죠. 그리고 선물 쪽에서도 매도를 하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기관 역시 코스피, 코스닥을 매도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매수하는 흐름이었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급 흐름이 나왔다. 그래서 정상적인 하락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는 화요일이에요. 9월 22일인데 개인이 9,900억, 거의 1조 가까이 매수를 했었죠. 뭐 코스닥, 선물 다 매수를 하는 흐름이었고요. 외국인들 보실까요? 외국인들은 선물에서 36계약 매도를 했는데 이날 장중에 15,000계약 넘게 매도를 했어요. 엄청나게 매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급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기관은 코스피에서 7천억 넘게 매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개인이 엄청나게 매수하고 기관이 대량 매도, 외국인도 매도, 화요일에 좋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날은 시장이 급락할 수밖에 없었고요. 자, 보시면은 화요일에 보시면은 시장이 뭐 엄청나게 급락을 했지 않습니까? 2% 넘게 급락을 하면서 시장의 어떤 단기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그런 날이었어요. 2350을 이탈했고요. 일단 2350을 이탈하면은 경보음이 울렸다 그렇게 생각을 하자. 그리고 2300 이탈하면 확인했다 그렇게 보자고 말씀드렸는데요. 위험해진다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상당히 좀 위험한 그런 흐름이다. 그리고 결국은 이제 화요일이 변곡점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이 이런 흐름, 시장이 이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게 그렇게 만들었었던 게 결국은 해외 증시죠. 해외 증시를 보면은 월요일부터 하락하는, 월요일에 크게 하락했죠. 그리고 금요일도 하락했기 때문에 한국 시장 월요일에 영향을 받았고요. 그리고 뭐 월요일 밤에 엄청나게 하락했죠. 그래서 한국 시장이 화요일에 그대로 영향을 받았던 모습입니다. 어쨌든 지금 장중에 어떤 그 캔들의 모양까지 거의 비슷해진 흐름이에요. 화요일날 보시면 한국도 수요일에 이런 흐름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미국 시장이 좀 움직이는 대로 그대로 좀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다. 결과적으로는 이번 주에는 미국 시장이 빠졌죠. 60일선을 이탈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좋지 못했었고요. 다우존스나 S&P 500도 이제는 기술적인 흐름뿐만이 아니고 가격적으로도 좀 크게 하락했다. 그리고 나스닥은 역시 더 좋지 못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에는 전반적으로 미국 시장이 좋지 못한 흐름을 보이면서 한국 시장도 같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금요일에 이제 미국이 또 반등을 했어요. 급반등을 하면서 기대감을 주고 있는데, 지금 이게 한국 같은 경우에 이제 월요일에 좀 눈치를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월요일 흐름이 상당히 중요해요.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월요일에 장중에 미국 선물의 흐름, 그리고 월요일에 미국의 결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반등이 이어진다 그랬을 경우에는 한국도 회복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다시 회복하지 못하고 좀 주춤한다 그러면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에 위험할 수도 있어요. 더 빠질 수도 있고 좋지 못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미국의 월요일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국 시장의 월요일 장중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다음 주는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월요일에 장이 시작하면은 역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것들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한국 시장이 최근에 굉장히 약했죠. 왜냐하면은 미국이 그동안 이렇게 꾸준히 약했던 적이 없었어요. 결국은 다시 반등하고 계속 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 무너지는 듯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국도 불안한 거죠. 이거 미국 끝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기술적으로 보면은 끝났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끝났다고 봐야 되는데 역시 기술적인 것만으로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상황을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또 최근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연방대법관 임명 문제 때문에 트럼프 공화당하고 또 민주당하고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추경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옥신각신하지 않습니까? 이게 결정이 안 되면은 어떤 경제적인 그 위험 부담이 더 커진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좋지 않을 수가 있겠죠. 어쨌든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로 얽혀 있는 상황이라서 특별하게 단기에 엄청나게 강하게 좀 움직이기는 어렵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미국이 이렇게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도 그대로 가는 모습이고요. 미국 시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쨌든 미국은 어떤 그 기술적인 흐름 또 뭐 수급 이런 것보다는 또 이슈로 최근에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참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정직한 시장이 그래도 미국 시장이거든요. 그런데 그동안 너무 상승 일변도의 움직임이었어요. 상승시키려고만 하는 움직임이었는데 뭐 결국은 갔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락하다가도 갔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좀 여러 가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흐름이 약간 묘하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인데요. 시간이 가면은 불리합니다. 시장에는 시간이 그냥 가면 불리하고 단기에 좀 반등이 나와주면 그나마 반등을 했다가 또 하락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냥 쭉 밀릴 수도 있어요. 역시 코로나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코로나의 어떤 영향으로 인해서 시장이 크게 한번 밀릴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뭐 최근에 시장에 뛰어드신 분들은 그냥 지수 이런 거 상관없이 종목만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상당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시장이 가야지 결국은 종목들도 움직이는 거거든요. 시장이 하락하게 되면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연동합니다. 그리고 시장이 상승하면 대부분 종목들이 연동을 하는데 지금은 시장이 상승을 한다고 해도 지수만 상승하고 또 종목이 안 움직이는 경우도 발생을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가격에 대한 부담이 상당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수의 어떤 가격 그리고 종목들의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낙관만 할 수 있는 흐름은 아니다. 일단은 조금 이제는 조심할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우리가 흔히 쌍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laughs> 쌍봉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역시 두 번째 봉우리가 전 그 봉우리보다 낫다는 게 또 역시 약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흐름 자체가 이제 전저점을 이탈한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흐름을 봤을 때는 좀 불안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결국은 단기 반등에 그칠 것이다. 뭐 크게 반등해서 고점을 뚫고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미국 시장이 움직여준다면 박스권 정도에서 움직일 수는 있지만 뚫고 가는 건 아니다. 어려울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돌파가 상당히 어려워진 그런 상황이고요. 반등이 나와주면 그나마 다행이다. 그리고 그냥 밀릴 가능성도 있는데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다음 주는 이틀밖에 거래를 안 하죠. 그래서 큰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요. 상당히 중요해요. 이틀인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단기 어떤 그 절대 변곡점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주면은 변곡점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냥 쭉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고요. 월요일의 흐름을 지켜봐야지 어느 정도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월요일에 장중 반등 시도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이어질지는 나머지의 어떤 여러 가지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섣불리 뭐 이렇다 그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어쨌든 지수의 가격적으로는 불안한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무리할 필요는 없고요. 역시 하락에 좀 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월요일은 반등 시도를 할 것이다. 그런데 결국은 이후의 흐름은 미국 시장의 흐름이 결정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특징주 리뷰입니다. 이번 주에도 두 종목을 골라봤는데요. 자, 첫 번째로는 더미동 이 종목을 골라봤습니다. 자율주행차 테마죠. 굉장히 지금 억울한데요. 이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관찰을 하고 있었어요. 언제부터 관찰을 했냐면은 이때부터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아직은 아니라고 봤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자. 조정을 받으면은 한번 들어가자. 그리고 이때는 자율주행차가 움직일 만한 타이밍은 됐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격 메리트가 없었기 때문에 기다렸는데 이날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이날이 화요일이지 않습니까? 지수가 너무 급락을 하기 때문에 더 빠지면은 위험하다 생각을 해서 기다렸는데 자, 수요일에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자율주행차가 움직이면서 타이밍에 대한 생각은 정확하게 맞았는데 어쨌든 조금 아쉬움이 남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좀 조정받으면은 아래쪽에서 한번 접근해 보셔도 무리가 없기 때문에 특징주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유니슨 풍력 테마죠. 한참 강했는데 지금 지수가 빠지니까 같이 밀리네요. 21선 이하까지 왔는데 조금 더 밀리면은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가격 메리트는 지금 확실하기 때문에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지금도 뭐 충분합니다. 횡보한다고 하면은 단기로 한번 들어가 보고요. 뭐 손절 짧게 하면 되니까 한번 들어가 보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대응 전략입니다. 다음 주 대응 전략. 자, 이번 주에는 좀 시간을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있죠. 어쨌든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는 없고요. 파생은 일단 장중에 단타가 기본이죠. 양방향 단타가 기본인데 뭐 과매수나 과매도가 나오면은 반대쪽으로 좀 진입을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자, 포인트는 이겁니다. 좀 반등이 강하게 나왔을 때 하방 쪽을 공략을 해보자. 뭐 2350 이상 가준다고 하면은 하방 공략을 일봉 매매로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의 흐름이 꺾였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강하게 나왔을 때 하방 공략을 하는 게 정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파생은 장중에 단타 위주로 하시고요. 그리고 반등이 강하게 나왔을 때는 하방 쪽을 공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최소한 뭐 2350 넘어가 준다고 하면은 좋은 기회가 되겠죠. 월요일 흐름을 보고 추가 반등할 것인지 생각을 하면서 그냥 꺾이겠는데 생각하면 반등이 조금만 나왔을 때도 하방 공략을 해보시는 게 괜찮겠죠. 지금은 어쨌든 상방보다는 하방이 약간 더 유리해진 그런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이 바뀌지 않는 이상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물 같은 경우에는 역시 지금은 코로나 테마주 그리고 뉴딜 관련주가 제일 좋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뉴딜 관련주는 결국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하고 뉴딜 관련주는 보자. 다만 이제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순환매가 계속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확실히 밀리면은 하자. 단기나 중기나 최소한 옆으로 횡보할 때 가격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 그럴 때 접근을 하자는 것이죠. 그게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뉴딜 관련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뉴딜 관련주도 확실한 가격 메리트가 있는 종목들을 선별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우선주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우선주들이 굉장히 좀 크게 움직이는 그런 흐름인데요. 최근에 움직였었던 게 뭐 한화솔루션 우선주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었죠. 그리고 우선주들이 이전부터 전반적으로 다 움직였어요. 이 종목은 좀 굉장히 아쉬움이 남는데요. 사실 수요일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던 종목인데 목요일에 급등이 나와서 좀 놓쳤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뉴딜 관련주들 중에서는 가장 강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가격 메리트가 확실하기 때문에 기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순간적으로 조금 고민을 하다가 놓쳤었던 그런 그 경향이 있어요. 수요일엔 들어가기가 어려웠었죠. 아무래도 계속 밀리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근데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잠깐 사이에 급등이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크게 이렇게 어떻게 그 대응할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역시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우선주들이 움직인다는 건 시장이 좀 어떻게 보면 끝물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우선주가 다른 종목들이 다 움직이면서 같이 움직이면 괜찮은데 우선주만 좀 강하게 움직인다는 건 좋은 건 아닙니다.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선주들이 움직이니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그게 시행되죠. 우선주들 50만 주 미만에 대해서는 30분 단위로 거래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매하기가 좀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선별적으로 이제는 좀 양극화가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좀 우선주도 관심을 가져보는 게 괜찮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뭐 정치인 테마, 전기차, 수소차 이런 것들은 또 계속해서 봐야 될 그럴 종목들이, 정치인은 이재명, 윤석열, 그리고 뭐 이제 이낙연 그 테마주들도 또 움직임이 나올 상황이 됐으니까 역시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근데 시장이 안정돼야 됩니다. 시장이 최소한 크게 빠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관찰을 해야 되고요. 전기차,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잊을만 하면 움직임이 나오죠. 그리고 어느 순간 보면은 많이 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가 발생을 하면은 항상 관심은 좀 갖자. 단기나 중기나 다 가능하다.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다음 주는 이틀밖에 되지 않는데요. 지난주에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었던 종목 두 종목, 가온전선 이거 뭐 좀 빠지긴 했는데 가격 메리트가 괜찮고요. 녹십자홀딩스 이것도 역시 빠졌어요. 그래서 이것도 코로나 테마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최소한 좀 횡보를 하면은 관심 가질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 메리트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 확실하게 메리트는 생겼기 때문에 횡보만 해준다고 하면은 한 번 정도는 좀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녹십자홀딩스, 가온전선 뭐 여전히 좀 관심권에 두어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뭐 또 추석 지나면은 코로나 확진자들이 어느 순간 되면 많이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 테마, 그리고 뭐 교육 관련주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또 가질 만한 그런 시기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코로나 테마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세요. 너무 심하게 빠졌다. 그런데 더 이상 빠지지 않고 횡보한다. 그런 종목들은 한번 들어가서 묻어놔도 괜찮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잘 발굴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촌놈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2020년 9월 27일 일요일 무료 야간 방송 봉추선생의 다음 주 핵심 종목, 이번에는 뭐 테마에 대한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종목은 크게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